아스널 졌잘싸. 근데 또 토트넘이 결승전까지 간 거. You're rubbing salt into the wound. 진짜 엎친 데 덮친 듯. 너무 짜증나요. 네. 여러분, 저 보고 싶었던 분 많은 것 같은데 저 잠수 탄 거 아니에요. 뭐 다른 채널에서 비정상 축구에 파비안 저 놀린 영상 봤죠? 사십 분 동안. 네, 그냥 저를 완전 감정적으로 팼어요. 감사합니다, 파비안 씨. 아, 근데 그 새벽에 또 토트넘 보대 가서 솔직히 수월하게 올라갔던 거 저 놀랐고, 네, 엎친 데 덮친 듯 안 좋은 상황 더 안 좋았죠. Rub salt in the wound. Wound는 어떤 큰 상처인데 그 안에 소금 뿌린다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얼마나 아파요. 근데 중요한 거 바로 이거죠. 이 엑스지 값 보이시죠? 네, 덤으로 한 영어 표현 더 알려드릴게요. 엑스지가 완전 앞서갔어요, 아스널. Numbers don't lie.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해요. 아테타 말로 파리 벤치도 인정했대요. 아스널가 더 좋은 팀이었다는 거. 백 퍼센트 우리가 <laughs> 결승전 갔어야 돼요. 억울해요. 하, 저는 이제 이번 시즌 그냥 축구 그만할 거예요. 네, 다른 주제로 영상으로 만나, 만나보시죠. 네, 좀 슬퍼요. 그래도 엑스지로 이겼잖아요. 엑스지, 엑스지 얼마나 중요해요. 특히 파리 가서 오, 거의 삼, 삼. 말이 돼요? 말이 안 돼요. 파리 좀 실망, 대실망. 토트넘 손흥민을 위해서 우승하는 거 어, 어, You're rubbing salt into the wound. 진짜 아픈 상처에 소금 뿌리는 거 좀 자비 없어요. 맨유 힘들 것 같은데요. 맨유 폼 완전 올라왔고 심지어 메이슨 마운트까지 쉽진 않아요. Bye.